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경할머니 여러분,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산 버블 붕괴, 그 시그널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미래시나리오 2022를 통해서도 또 지지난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영상을 통해서도 인플레이션 위협이 정말 오는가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인플레이션 위협이 아니라 자산 버블 붕괴의 시그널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자산 버블 정말 얼마나 공포스러운가, 어떤 경로로 오는가, 그 궁금하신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 마침 이 영상이 올라가는 이 날을 기준으로 해서 매일경제신문 그 오피니언란에 빅픽처라는 한 면짜리 칼럼이 나갈 겁니다. 그 칼럼은 제가 제 네이버 인플루언서 페이지에 올려놓아 드릴 테니까 이 영상과 함께 아래 나와 있는 그 인플루언서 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칼럼도 한번 읽어보시면 더 잘 정리가 되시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자, 미국인데요. 항공권 24%, 렌터카 12%, 다양한 관광 수요가 보복 소비로 나타나면서 실제 많은 수요에 기반해서 이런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입니다. 또 다양한 인프라 사업들을 펼쳐나가면서 시멘트 가격도 많이 오르고, 뭐 철 스크랩 같은 경우는 없어서 건설 현장에서 좀 애로사항이 있기도 하고, 반도체 공급은 당연하고요. 이런 여러 가지 공급의 차질이 있으리만큼 건축용 목재 같은 경우 377%나 가격이 뛰어오릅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 생산자 물가, 또 제조 물가, 소비자 물가에까지 영향을 주는 모습이다. 이렇게 여러 부문별 물가가 오르면서 특히 릭 스콧이라는 공화당 상원 의원이 51%가 올랐다. 뭐 우유는 5.5%, 빵은 7.4%, 뭐 가솔린은 뭐 50%가 넘게 올랐다. 자, 인플레이션 아니냐. 바이든 정부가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만들고 있다. 우리 뭔가 대응을 해야 된다 라는 발언을 하죠. 근데 그런 발언과 달리 제롬 파월은 아직 기준금리 인상할 때 아니다. 인플레이션은 단기적인 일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 문제가 걱정되어서 인플레이션 현상 때문에 금리를 인상할 필요까지는 없다. 인상 아직 안 올리겠다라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죠. 정말 어떤 일인지, 왜 양자 간에 인플레이션을 가지고 이렇게 대립되고 충돌을 일으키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좀 정리를 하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미 지지난주에 정리를 해드렸지만 가볍게 정리를 해드리고 논리의 전개상 그 다음에 자산버블 붕괴 어떻게 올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좀 전달해 봐 드릴까 합니다. 인플레이션 공포 오는가? 그 계기 중에 하나는 첫 번째가 세계의 유동성 공급이죠. 유동성 때문이다. 세계 주요국들이 기준금리를 이렇게 인하하면서 적극적으로 통화량을 또 시중에 이렇게 공급했죠. 보세요. 한국, 유로, 일본, 미국 할 것 없이 이건 M2 광의의 통화 개념인데요. 유동성을 적극적으로 공급해서 경기를 부양시키려 했던 것이죠. 이게 말 그대로 완화적인 통화정책, 기준금리나 유동성 공급과 같은 이런 적극적인 통화정책을 통해서 경기를 부양시키고자 했기 때문에 2020년, 21년 상반기까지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나타난 것이다. 첫 번째죠. 두 번째는 수요 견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계 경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광 수요, 보복적 소비, 그리고 여러 가지 인프라 사업 이런 영역을 통해서 다양한 원자재나 완제품에 대한 수요가 집중되다 보니까 수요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게 두 번째 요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죠. 원자재 가격도 상승하고요. 인건비가 상승합니다. 특히 노동 공급이 부족해짐에 따라서 셧다운 때문이죠. 그런 것들이 실제 가격에 반영되어 나타나면서 자연스럽게 비용 상승, 비용이 견인한다, 인플레이션을 견인한다 라는 느낌인 거죠. 그 밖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했었던 것, 인플레이션 정말 중장기적인 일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인플레이션이 지금의 인플레이션이 오게 된 그 계기는 사실은 기저효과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기저효과라는 것은 지금 2021년 4, 5월 달 물가 상승률이 2% 목표 물가를 상회했어요. 근데 이 목표 물가를 상회하는 2%대 물가 상승률은 물가 상승률의 개념상 460여 가지 서비스와 재화의 품목의 가격 등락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가격 등락은 언제 대비 물가 상승이다? 2020년 4, 5월 달 가격 대비 2021년 4, 5월 달 전년 동기 대비 가격의 등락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이 얼마나 상승했는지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교 대상 전년 동월을 보는 게 더 중요하다. 근데 2020년 4, 5, 6월 달 어땠습니까? 예, 코로나19 팬데믹의 경제 충격으로 가격이 엄청나게 다운되는, 국제유가가 마이너스를 찍고 뭐 여러 가지 세계 공장에 마비가 걸리고 실질적으로 원자재가 쌓여가고 원자재 가격이 마이너스 40%까지 떨어진 적이 있거든요. 그때와 비교했을 때의 가격 등락률, 이 물가 상승률이 2.5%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것은 그렇게 물가 상승이 장기화될 것이다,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근거가 아니라는 거죠. 기저효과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인플레이션 현상은 나타날 것 같지 않다. 장기화될 것으로 보고 있지는 않다. 저도 제롬 파월의 의견에 굉장히 동의하는 바입니다. 실제 한국은행도 물가상승률 전망치를 제시를 했죠. 2021년 1.8%, 기저효과가 반영된 4, 5, 6월 달에 물가상승률이 깔리더라도, 전제되더라도 2021년 한 해 연간 물가상승률은 고작 1.8%, 한국은행이 목표 물가로 세우고 있는 2%보다 안 되는 물가상승률. 이걸 어떻게 인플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2022년에는 기저효과가 사라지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1.4%, 중장기적으로 보면 오히려 디플레이션이 우려되는 그런 시점이다라는 것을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위협 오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아니다. 이것은 나름 적정한 물가 상승률로 이 디플레이션이 우려됐던 경제에서 조금 벗어나는 착한 인플레이션, 리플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표현을 제가 썼죠. 이런 표현까지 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해봐 드릴게요. 인플레이션 위협은 아니다. 인플레이션 위협은 없다. 단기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와 자산버블이라는 단어를 혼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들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 현상과 자산버블 현상은 다른 이야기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은 소비 중심이에요. 소비자, 가계의 소비 활동 영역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산은 소비가 아니거든요. 투자의 대상이거든요. 실제 물가상승률의 개념 460여 가지 품목의 가격 등락을 계산할 때 이 460여 가지 품목 안에는 부동산 가격이 안 들어갑니다. 주택 가격, 아파트 가격 안 들어갑니다. 물론 전월세 가격은 들어갑니다. 전월세 가격의 지표에 기초해서 물가 상승률을 추계를 합니다. 그런 것들은 460여 가지 품목 중에 일부로서 이거는 주거비로서 용도가 주거비라는 개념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자산의 가치가 반영되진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소비자 물가를 가지고 물가 상승률을 계산하고 이 물가 상승률이 2%를 초과하면 우리나라의 경우 그러면 이게 연간 물가 상승률이 2%를 상당 기간 초과를 한다. 그러면 그걸 인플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건 자산 버블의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자산 버블은 다른 이야기다라는 것을 강조해드리고 싶고 자산 버블이 있는지를 지금부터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이 과잉 유동성 이런 문제로 세계 모든 국가가 주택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OECD 주요국별 주택가격 상승률을 계산을 해보니까 2020년 2분기를 기점으로 이때쯤에 적극적인 기준금리 인하와 유동성 공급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때 이후로 상대적으로 가치의 상승이 이루는 거죠. 자산 가치의 상승. 왜냐하면 돈의 가치가 순식간에 떨어지면서 돈 주고 뭐 삽니까? 물건 사죠. 돈 주고 뭐 합니까? 자산에 투자하죠. 자산 가치가 오르는 거예요. 물가도 오르는 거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현상도 있는 거고 자산 가치 상승도 연결되는 거예요. 또 투자라는 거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돈의 가치가 높을 때, 쉽게 말해서 이자율이 높을 때는 상대적으로 저축하려는 성향이 강할 수 있는데 이자율이 낮아진다 그러면 이 낮은 금리에 굳이 돈을 은행에 저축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질 가능성이 높겠죠. 저축을 하려는 저축 성향 자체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저축 성향이 줄어든 만큼 그 돈을 어디로 옮깁니까? 높게 형성될 자산에 돈을 옮겨 나갈 거 아닙니까? 그게 재테크라는 거죠. 재테크를 해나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더군다나 금리가 싸니까, 돈을 빌리는 비용이 싸니까, 쉽게 말하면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저렴해지니까 가치는 높게 형성되고 부동산 투자에 따른 어떤 비용 부담이 덜해지니까 적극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 개념 중에 하나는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구매 여력을 보여주는데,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집을 산다. 그럼 나는 8억이 있다. 그러면 금리가 쌀 때는 2억을 대출받을 수 있는 여력이 있지만, 왜냐하면 원리금 상환 부담 때문에 그래요. 가계마다 매월 상환할 수 있는 원리금, 원금과 이자 상환액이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소득이 이만큼인데 그 이상을 넘어서 원리금을 상환할 수는 없잖아요. 보통의 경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자율이 떨어지면 구매 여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자 부담이 줄어드니까 1억을 대출받아야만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투자하겠지만, 나는 2억을 받아야 되니까 이 주택 못 사 하던 사람도 이제 이자 부담이 경감되면서 구매 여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관점에서 부동산 투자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죠. 가치의 변화뿐만 아니라 부동산 투자라는 경로를 고려하여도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글로벌 부동산 시장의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많이들 우리나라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다라고 하지만 사실 OECD 회원국들하고 주요국들끼리만 비교해 보면 우리나라는 뭐 거의 중간 정도 수준이지 않나. 우리나라보다 더 빠르게 중하위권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그렇게 보면 globally 우리나라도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높게 형성됐는데 다른 나라들은 얼마나 높게 형성됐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런 지표의 대상 중에 뭐 지정학적 어떤 교란이 있거나 이런 문제가 있는 나라들도 포함되기 때문에 그런 나라들을 제외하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높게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 것은 아니다. 상대적으로 그렇다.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 상승 안 했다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상승세보다 globally 더 높게 형성된 나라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아실 필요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글로벌 부동산 버블 논란이 시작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상승한다고 무조건 버블이다라고 표현하진 않아요. 근데 깡통주택처럼 아니 가치는 안 올라갔는데 가격만 높게 형성됐다든가 그 나라의 경제 규모는 크게 형성되지 않는데 부동산 가격만 오른다든가 그 나라의 가계들의 평균 소득이 늘어나지 않았는데 가구의 어떤 그 주택 가격만 크게 오른다든가 이렇게 되면 버블의 가능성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버블 지수를 환산할 수 있는데 버블 지수를 계산하는 여러 기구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그 기구 중에 기구라고 봐야 되나요? 금융기관이라고 봐야 되는데 UBS죠. UBS 같은 경우 글로벌 부동산 버블 지수를 매년 이렇게 발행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진단한 것을 바탕으로 보면 독일, 뮌헨, 프랑크푸르트 이런 나라, 이런 도시들의 버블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그 밖에도 뭐 토론토, 취리히, 프랑스 파리, 홍콩, 뭐 이런 암스테르담 이런 지역들이 버블 위험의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고, 그 밖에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보는 뭐 밴쿠버라든가 런던이라든가 스톡홀름 같은 경우, 도쿄도 마찬가지 그런 지역도 분석을 해놨습니다. 이 분석 지표를 보면 예를 들면 소득 대비 주택가격 PIR이라고 하죠. 소득은 정체됐는데 주택가격만 너무 높게 형성됐다든가, GDP 대비 주택가격 혹은 GDP에서 모기지가 차지하는 비중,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5가지 5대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 지표를 가지고 이 부동산 버블 지수를 환산하는데 한국은 대상이 안 되어서 역시 그 부분을 분석을 같은 지표를 가지고 해보니까 한국의 서울과 세종시, 이런 지역, 그리고 경기도까지 상당히 이 빨강색 버블 위험이 높은 그런 지역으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경기도는 고평가 지역이고 세종과 서울은 버블 위험이 높다라고 이 부동산 버블 지수를 가지고 제가 역산을 해보니까 그렇게 나왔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이 버블 지수, UBS의 버블 지수를 연간으로 이렇게 제시를 해놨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뮌헨이나 프랑크푸르트 이런 지역들, 그리고 토론토 같은 경우도 버블 지수가 높기도 높지만 전년이나 전전년과 비교해도 굉장히 높게 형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두루두루 많은 그 지역들이 버블 지수가 더 높게 형성되는 모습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늘 강의의 핵심이고 앞에 말씀드렸던 매경 칼럼의 핵심이 되는 그래프가 이건데요. 우리나라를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쉽게 말해서 이 버블이 올 것이다 라고 본다라는 것은 자산 가치는 너무 고공행진하고 상대적으로 실물 경제는 회복이 더디게 진전된다 라고 했을 때 버블의 위험이 높겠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풍선을 부는데 풍선의 그 껍데기라고 볼 수 있겠죠. 고무 껍데기. 이것은 어떤 모르겠네요. 무게가 변함이 없잖아요. 근데 바람을 붑니다. 물론 이 공기의 무게도 물론 있겠지만 보시면 이게 바람이 하나도 안 불었을 때, 그럼 많이 불었을 때, 그럼 부피는 굉장히 커져요. 그럼 무게는 크게 늘어나지 않잖아요. 이런 것을 버블이라고 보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자산 가치는 높게 올라가는데 실물 경제가 그만큼 못 따라가다 보면 이 버블이 붕괴될 수 있는 위협이 있다는 것이죠. 가장 대표적으로 가격이 오르고 특히 금리가 인상되는 과정에서 통화정책이 긴축적으로 전환되는 시점에 이제 자산 가격이 떨어질 수 있고 또 금리가 오르니까 대출 상환 능력, 이자 상환 능력이 떨어질 수 있죠. 그런 가구들의 경우에는 이제 주택 가격이 10억짜리인데 대출을 예를 들어서 8억 정도 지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주택 가격이 7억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집을 담보를 처리하더라도 이 대출을 상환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진 거죠. 그렇게 되면 대출 상환이 어려워지면 금융부실로도 연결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버블 붕괴의 어떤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진단할 수 있는 진단의 근거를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 왼쪽은 소위 자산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은 실물 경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유동성이 2019년 말 대비 2021년 지금 최신 시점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예를 들면 유동성, 이 유동성 같은 경우는 증가율을 4월 기준으로, 2021년 4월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19년 말 대비 14.9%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동성이 엄청나게 늘어난 거죠. 그게 어디에 들어갔는가? 가계부채를 짊어져서 주택을 매수하러 일정 부분 투입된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해볼 수 있겠는데, 실제 가계부채도 지난 2019년 이후로 10.3%나 증가했습니다. 2021년 1분기 기준입니다. 가계 신용 데이터가 아직은 1분기까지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10.3%. 물론 이게 2분기 기준으로 계산하면 뭐 11%, 12% 가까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유동성이 많이 공급됐고 많은 유동성은 빚을 지게 만들었고 가계의 부채가 상당 부분 또 주택가격 상승을 견인하는 역할을 했겠다. 주택가격은 14.7%나 올랐고 주택가격은 2021년 5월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GDP는 어떻습니까? 2019년 GDP 경제 규모 대비 2021년 경제 규모, 2021년 경제 규모는 한국은행의 경제 전망에 근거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19년 이후로 2021년까지 두 개 년 동안 3.1% 증가에 못 미칩니다. 그냥 단순히 계산해 보면 2020년 충격이 있었고 2021년 뚜렷한 기저효과에 따른 반등이 있지만 두 개 년도를 합해보면 평균 1.5%씩 성장하는 느낌이에요. 평년 우리나라의 성장률이나 잠재 성장률이 2.5%가 된다면 그거보다 못 미치는 개념인 거죠. 그렇죠? GDP가 3.1% 수준 증가하는 거에 못 미쳤어요. 근데 경제 규모는 이렇게 제자리인데 주택가격만 고공행진하는 그런 느낌. 또 취업자가 많이 늘었나? 역시 2019년 취업자 규모에서 2021년 최근 취업자 규모를 가지고 계산했습니다. 5월 기준이죠. 1.5% 증가에 못 미쳤어요. 취업자가 많이 안 늘었다는 얘기는 결국 근로소득자의 소득 수준이 크게 늘어날 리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죠. 그래서 가구 소득을 계산해 보니까 가구 소득 같은 경우는 2021년 1분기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1.4% 증가.
가구당 월평균 가처분 소득 가계 동향조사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소득은 늘지 않았는데, 경제 규모는 크게 늘지 않았는데 가계부채는 크게 늘고 또 주택가격은 크게 상승했다. 이런 것은 고평가되어 있구나. 자산버블의 위험이 있겠구나. 우리나라 전체 평균을 가지고 계산을 해봤는데 주요 시도별로 계산을 해보면 특정 시도는 더 크게 상승했겠구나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이 버블 정도를 볼 수 있는, 고평가 정도를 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잣대가 아까 UBS의 버블 지수를 평가하는 지표 중에 하나인 거죠. 그게 PIR입니다. Price to Income Ratio. PIR이라는 지표는 여러분의 소득을 가지고 특히 중위소득 가구입니다. 중위소득 가구. 우리나라의 2천만 가구 중에 소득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가운데에 해당되는 사람의 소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 평균 주택가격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몇 배예요? 2020년 1월 코로나19 직전에 13.6배였는데 지금 17.8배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평균 근로소득자의 경우를 가정했을 때 한 푼도 안 쓰고 그 소득을 고스란히 모은다라고 했을 때 주택을 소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몇 배? 17.8배. 17.8배의 주택가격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연소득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단 얘기는 17.8년 동안, 약 18년 동안 평균 근로소득 가구가 한 푼도 안 쓰고 돈을 다 모았을 때 18년 후에 주택을 소유할 수 있게 된다라는 시나리오고요. 물론 18년 후에 그 주택 가격이 그대로 있으리라는 법이 없겠죠. 18년 동안 주택 가격이 더 높게 형성된다면 또 역시 endless game of catch-up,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catch-up의 모습이 전개될 수 있겠죠. 한국의 부동산 버블을 진단해보면 이렇게 전개됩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우리 통화당국, 통화정책은 당연히 기준금리 인상 시점을 너무 긴급하게, 조급하게 가져갈 필요가 없겠다. 인플레이션 문제는 아닌 거고, 그리고 조급하게 가져갈 경우 실제 말해서 이 실물 경제가 제대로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 자산 가치가 이렇게 높게 형성되는 그런 문제니까 실물 경제가 충분히 회복될 수 있는 그 기간, 그 기준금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실물경제의 회복을 어느 정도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때 기준금리 인상이 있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안 하면 말 그대로 자산 버블의 붕괴 문제로 치닫을 수 있겠다. 특히 몇몇 부실 위험이 있는 가구들을 중심으로 그런 일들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실거주자라든가 특정 지원의 대상이 될 만한 계층의 경우에는 비소고 방식이라고 합니다. 비소고 주택담보대출. 이게 쉽게 말하면 유한책임 주택담보대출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이런 방식의 주택담보대출 상품들이 필요하겠다. 이게 뭐냐면 주택가격이 떨어지죠. 원래 주택가격이 100원이었는데 담보대출을 예를 들어서 50원 받았어요. 근데 주택가격이 50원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담보만 금융기관이 해소해가고 50원 밑으로 떨어져서 40원이 됐을 때 10원을 이 가구가 갚지 않아도 되도록 하는, 그러니까 특정 계층의 경우 이렇게 이런 비소고 방식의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좀 확보를 해서 이런 위험을 특정 가구에게 집중되게 하기보다는 전체가 분산할 수 있도록 하는, 위험을 분산시킬 수 있는 그런 정책적인 노력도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투자라는 것도 이제 자산 버블의 붕괴 시그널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2021년 하반기나 2022년에는 좀 공격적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투자, ETF 투자라든가 적정하게 잃지 않는 투자, 이런 방식으로 여러 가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시는 게 어떨지 추천해 드리면서 이번 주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